네 바퀴 돌았네요. 그러니 내가 이렇게 운동한다고 해서 또 할려없이 뭐 게으름뱅이라고 또 놀리지 말고 그냥 내가 좀 비록 형편이 어려서 도움 주고 싶은데도 못 준다면 욕하는 계좌로 그렇게 욕하는 게 아니라 계좌로 좀 도움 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 할 수 없는 거죠. 이제 뭐 그걸 안 준다고 주라주라 뗐을 수도 없는 것이고 계좌로 욕하지 마시고 참 불쌍하고 안타까우면 아, 이 사람 도와주고 싶은데 내가 가진 게 없다 싶으면 응원만 해주세요. 내가 좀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게 살도 앞으로 좀 더 빠질 수 있게 격려와 위로와 응원만 해주시면 그것만이라도 더 감사합니다. 그러면 더 힘차게 운동도 하고 더 힘차게 살도 빠지지 않겠습니까? 내 살아온 과정을 이렇게 일기장처럼 유튜브에 올리는 것뿐이니 거기 뭐 너무 안 입고 하지 마시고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 마음으로 갖고 좀 도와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따, 네 바퀴 도니까 힘들고 되네요. 지금 오늘 날씨 엄청 춥거든요. 어제부터 지금 갑자기 추운 거예요. 꽃샘 추위인가 봐요. 아무래도 어제부터 추우니까 오늘 아침에 있나 보니까 새벽에 있나 보니까 와, 물이 얼어갖고 물이 얼어졌더라고 세상에. 요즘 같아도 물이 언 게 꽃샘 추위겠지 뭐겠습니까? 이 추운 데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근데도 운동하겠다고 나 나왔어. 이 살을 어떻게든 빼겠다고 나온 사람이에요. 아우, 숨차다. 이제 배터리가 얼마 없네. 충전한 걸 갖고 왔어야 되네. 안 갖고 와가지고 잊어버렸네.
5바퀴 돌았습니다. 아유 힘들어. 아유, 아이고 대다. 아이고, 아휴. 이제 화장실 좀 갔다가. 자, 이제 버스. 자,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합니다. 버스가 안 오기 때문에 저쪽 가서 타야 되는데 이따 충전기가 없어서 다이소 먼저 들려야 되겠습니다. 다이소까지 걸어갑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가면 다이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이소로 이동하겠습니다. 81번이 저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구나. 이쪽에서 이렇게 와보니까 저쪽은 안 오겠구나. 에이. 그러면 아까 그쪽 정류장이 딱 있는 곳이고. 이렇게 이제 버스 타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팥죽의 효능, 당뇨 예방, 탈모 예방, 변비 예방, 부종 제거, 숙취 해소. 팥죽이 그리 몸에 좋은 건가? <laughs> 그러면 이제 다이소까지 걸어갈게요. 집에서는 걸어기가 멀어서 일단 버스 타고 시내까지 나와서 시내에서 이제 운동 삼아 걷습니다. 굳이 아픈 몸으로 이끌고 부지런하게 걸어서 살을 빼갖고 아주 콧대를 꺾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납작하게 만들어버릴 겁니다. 내가 왜 그것 때문에 기죽고 상처받아? 내가 뭐가 어때서?
그런 걸로 내가 기죽을 수는 없죠. 다시 일어나서 다시 활기차게 다닐 겁니다. 아주.